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송영길 정계 은퇴 요구. 네, 송영길 탈당 요구가 있었는데 이제 탈당을 하고 나고 이제는 정계 은퇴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재명 사퇴 요구도 나오고 있고요. 민주당 비대위로 가야 된다, 비상대책위원회로 가야 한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정황입니다. 네, 조선일보에서는 단독 보도로 돈봉투 전달 송영길 보좌관 이재명의 성남 멤버였다. 네, 그래서 송영길과 이재명 사이 연결고리 역할한 의혹이 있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유행열 전 청와대 선임 행정관인 송영길 정계 은퇴, 연로의원 탈당해라. 네, 이렇게 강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돈봉투 의혹에 대해서 기획수사 비판은 위험한 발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송영길 전태 정계 은퇴까지 돈봉투 벼랑 끝 몰린 민주당. 네, 이게 참 목소리가 이제 크게 나오고 있는 정황이고, 네, 유인태 국회 전 사무총장은 돈봉투 송영길 정계 은퇴 선언해야 한다. 구질구질 굴면 더 추해진다. 네, 이렇게 나오고 있는 정황입니다. 네, 고개 숙인 송영길 정계 은퇴 요구에는 민족화해와 평화통일 사명을 가지고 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네, 이게 송영길 보좌관 문제가 또 불거지고 있는 정황이고요. 네, 송영길 전 보좌관 분양사업 관련 육십육억 원 배임 혐의로 피소됐다. 또 이러한 기사가 문화일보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끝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이 정치인들의 이 각종 의혹들은 끝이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이 보좌관들의 문제, 또 각종 시의원, 도의원들의 문제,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빨리 정당 보조금을 폐지하고 정당 공천제를 폐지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이루어지게 되면은 깨끗한 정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정당 공천제가 있기 때문에 당대표를 서로들 하려고 하는 거고, 또 그러다 보니까 돈봉투가 돌게 되고 각종 공천 헌금이니 특별당비니 직책당비 등이 요구되고 모든 비리의 온상이 이 정당입니다. 정당. 그래서 정당 보조금을 폐지하고 반드시 정당 공천제를 폐지해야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야당 당원도 돈봉투 분열, 이재명 사퇴해라, 대의원제 폐지하라, 이렇게 지금 목소리가 나오고, 또 비상대책위원회를 꾸려라, 이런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는 정황입니다. 네, 이게 민주당 상황이 아주 심각하고요. 지금 이재명 대표의 재판, 이 재판 결과 에, 또 전에 받았던 선거 보전금을 토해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올 수가 있고, 또 송영길 전 대표의 이 지금 돈봉투 의혹 때문에 민주당 자체의 존립에 큰 위기가 온 그러한 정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거 정말 뭐 계속 반복될 겁니다. 계속 반복될 텐데, 이러한 문제 해결은 정당 보조금 폐지, 정당 공천제 폐지밖에 없다. 그리고 당은 인터넷 정당 체제로 해서 완전히 투명하고 그리고 맑게 운영할 수 있는 체제로 완전히 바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